여러분, 오늘 주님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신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칭찬이 단 한마디도 없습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칭찬이 단 한마디도 없는 유일한 교회입니다. 그만큼 상태가 안 좋은 상태였다는 것을 주님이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심은 이거죠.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이런 상태 가운데 이르게 되었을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잘못된 길로 가게 된 원인은 무엇일까요? 그것은요, 자기 진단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이 자신들을 이렇게 진단했어요. 우리는 부자여서 부족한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부족한 것이 없다라고 스스로 진단했던 겁니다. 근데 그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진단은 무엇입니까? 네가 물질적으로는 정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을지 몰라도 하늘에 쌓아둔 보화는 없구나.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늘에서 부어지는 그 하늘의 놀라운 보화는 하나도 경험하지 못하는구나. 정말 처절하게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는 그들의 상태를 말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주님께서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를 향해서, 아니 오늘도 그러한 상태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들을 향해서 주님이 주시는 해결책은 무엇입니까? 영적인 순금을 사서 이 가난에서 벗어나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영적인 순금을 어디 가서 내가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주님께로부터 살 수 있는 거예요. 오로지 주님만이 이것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궁금한 것이 이것이죠. 어떻게 주님으로부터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이죠. 너무너무 값비싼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가진 돈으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 모든 것을 가진 주님이 그 손에 모든 것을 들고 우리의 문 밖에 서 있는 것이에요. 왜요? 누구든지 문만 열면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내가 너를 살리겠다. 오늘 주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영적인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날마다 영적인 안약을 발라서 눈을 열고 우리가 주님 주시는 영적인 흰옷을 입는 비결은, 그것을 누리며 사는 비결은 매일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과 교제하는 것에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의 문을 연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 오늘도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사람이 마음의 문을 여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축복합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향해서 마음의 문을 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주의 말씀을 듣고 돌이키고 날마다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아 영적인 눈이 열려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고백하고 살아가는 우리 함께하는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